안녕하세요, 씨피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전자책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정확하게는 전자책 리뷰라기보다 리디북스 페이퍼 그리고 리디북스 앱을 실행할 수 있는 ONYX의 Boox Leaf라는 제품인데요. 우선 여기에 리디북스 일 세대 기기고요. 페이퍼라고 하죠. 그리고 이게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 일 세대고, 이게 지금 리디북스 사 세대고, 이게 ONYX Boox Leaf라는 장비입니다. 안드로이드인데 eink 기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리디북스 앱을 깔아서 볼 수 있습니다. 순서 파괴라는 책을 준비해봤습니다. 비슷하게 맞춰봤습니다. 어, 우선 제일 안 좋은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 ONYX Boox Leaf인데 어, 삼백 피피아이라고 했는데 실제로 글씨를 보면 음, 좀 흐릿합니다. 어, 예를 들자면 지금 이게 가장 최신의 기기니까 요거랑 비교했을 때, 요거랑 비교했을 때 ONYX Boox Leaf는 조금 흐릿합니다. 이게 차이가 날지 모르겠는데 같은 삼백 피피아이인데 왜 이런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이게 안드로이드 앱의 문제인지 혹은 제가 여기 뭐 폰트를 안 깔았는지 모르겠지만 흐릿합니다. 삼백 피피아이여도. 그리고 이거 일 세대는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충전하고 있는데 또 약간은 흐릿하지만 그래도 ONYX Boox Leaf보다는 볼만합니다. 그렇지만 뭐 이제 오래돼서 그런지 중간에 약간 하얗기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 요게 제일 좋습니다. 크기도 큰데 크기에서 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전 작은 걸 선호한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리디북스 네 개를 실행하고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리디북스 프로 요 큰 사이즈가 제일 좋았습니다. 뭔가 벌써 스포를 하는 느낌인데, 그럼 우선 다음 페이지로 얼마나 빨리 넘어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동시에 눌러볼게요. 뭐 둘이 비슷하죠? 네, 여기 좀 차이가 나죠. 어, 지금은 조금 리디페이퍼 프로가 빠른데 어쩔 때는 제 생각, 제가 봤을 때 어떨 때는 이 기존 기기들이 더 빠른 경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안 빠른, 지금은 훨씬 빠른데, 그리고 이게 뭐 버-, 버전 차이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일부를 시작하며라는 이 섹션이 있거든요. 이게 지금 이 책은 뒤에 배경이 보여요. 리디페이퍼 프로 사 세대는 예, 티가 날 것 같은데 약간 뒤에 배경이 흐릿하게 되어 있죠. 이게 이제 편집을 이렇게 한 것 같은데 ONYX Boox Leaf에서도 잘 보면 뒤에 살짝 있습니다. 이게 잔상인가 싶었는데 잔상이 아니더라고요. 그런 차이가 있고 좀 최신 기기니까 그걸 반영한 것 같고, 아, 지금 페이지 넘기는 거 네. ONYX BOOX Leaf 쪽이 확실히 느려요. 지금 조금 빨라졌는데 ONYX Boox Leaf가 조금씩 느리더라고요. 지금 좀 차이 없게 나오네요. 평소엔 좀 <laughs> 차이가 있는데, 네, 지금 이게 까만색이 계속 나와서 좀 헷갈리실 것 같은데, 네, 이게 조금 느리네요. 지금 섹션 넘어가면서. 네, 이게 조금씩 빠르긴 하군요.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폰트도 이게 깔끔하긴 하네요. 지금 보니까. 그런데 저는 보기는 사실 리디페이퍼 프로가 더 편하고, 일 세대는 뭐 이제 배터리도 오래 안 가고 확실히 이제 제외하겠습니다. 거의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ONYX Boox Leaf도 생각보다 반응이 느리고 폰트가 흐릿해서 저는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폰트가 약간씩 흐릿한 게 티가 나요. 물론 이거를 처음 쓰시는 분들, 처음 쓰시는 분들은 그런 걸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미 이걸 샀다 그러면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죠. 저 개인적으로는 갤럭시북이나 아이패드 프로가 이런 eink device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럼 무조건 살 것 같습니다. ONYX Boox Leaf를 쓰면서 좀 느꼈고, 어쨌든 이 ONYX Boox Leaf는 중고로 판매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리디북스 일 세대도 팔 수만 있으면 팔아보려고요. 거의 안 팔릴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두 개는 이번 일 차로 리뷰에서 제외하고, 이게 이 두 개가 남았잖아요. 조금 줌을 해보겠습니다. 이 두 개가 남았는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런 타입의 디바이스를 좋아해요. 이렇게 한 손으로 잡을 수 있고, 이렇게 돌리면 좀, 좀 반응이 느린데 돌아가고, 이게 의외로 편합니다. 어, 이걸 제가 어디서 느꼈냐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eink device는 이 킨들의 오아시스라는 기계입니다. 케이스가 있는데, 이 Kindle Oasis를 켜보겠습니다. 뭐 같은 책이 있진 않는데 이게 주로 영어로 읽어야 되니까, 예, 훨씬 빠릅니다. 속도가 지금. 아, 물리 버튼으로 한번 눌러볼까요? 아마 빠른 게 느껴지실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게 단순히 한글이나 영어나의 차이는 아니고, 어, 이펍 파일을 똑같은 걸 갖다 집어넣어봐도 확실히 이쪽이 훨씬 빠릅니다. 이제 뭐 손가락 두 개로 하고 하는 건 확실히 리디북스가 편한데 그런 건 좀 아쉽고, 그리고 차이가 뭐냐면 오아시스 같은 경우는 이쪽이 두껍고 이쪽이 얇습니다. 그래서 잡았을 때 편하네요. 이 편안함의 차이가 뭐냐면 이 굴곡이 지금 있잖아요. 여기서 이 굴곡이 있는 부분에 손이 싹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파지가 되면서 좀 안정적으로 받쳐줘요. 그리고 이 부분이 압도적으로 얇죠. 그런데 이제 리디북스 페이퍼, 리디페이퍼 사 세대 같은 경우 두께를 보시면 두껍습니다. 이 오아시스의 제일 두꺼운 부분보다도 두꺼워요. 그래서 이게 잡았을 때 무게감도 그렇고 느낌이 썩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형태의 한쪽이 넓은 디바이스가 나온 건 마음에 드는데 그게 조금 불만이고, 생각보다 어, 최신에 나온 기계치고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 예. 이렇게 보면 또 느리진 않은데, 그리고 이제 뭐 리디페이퍼 나쁜 이야기만 하고 있긴 한데, 제가 사랑 리디페이퍼를, 리디북스를 좋아해서 하는 이야기라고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것도 지금 큰 단점 중에 하나로 생각하는데, 이게 이 액정 화면하고 요 케이스 사이에 턱이 있습니다. 이 높이 차이가 조금 나요. 그런데 이런 대부분의 eink device, 킨들도 그렇고 여기에 홈이 없습니다. 여기 홈이 없어요. 그리고 예전에 나왔던 리디북스 기계들도 이렇게 홈이 없습니다. 근데 어, 지금 나온 리디페이퍼 기계는 이게 홈, 이게 턱이 있어요. 이 사이에 턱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어떤 차이를 만들어내냐면, 지금만 해도 약간 여기 그림자가 생겨요. 그리고 글씨가 좀 앞으로 안 나와 있는 이런 느낌을 줍니다. 근데 기계를 처음 딱 받아서 세팅했을 때의 느낌? 이거는 정말 좋았어요. 진짜 튜토리얼도 그렇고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고로 저는 리디북스 주식을 비상장에서 샀을 정도로 리디북스를 좋아하고, 리디페이퍼 기계를 이렇게 예약 구매로 샀을 정도로 리디페이퍼를 응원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스펙만 보고 아, 오아시스 같은 게 나왔구나 이렇게, 그래서 오아시스 기계 당장 처분하고 리디북스 사서 이걸로 읽어야지 했는데 뭔가 조금 아쉽더라고요. 저한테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이 크기도 그렇고 속도도 그렇고 무게감, 그리고 이 두께, 그리고 여기 턱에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조금 아쉬워서, 그리고 이걸 사고 보니까 아, 기존의 리디페이퍼 프로 이게 칠 인치짜리인가요? 큰 거죠. 작은 게 아니라. 이게 진짜 좋은 디바이스였구나 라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음, 최종 결론은 뭐냐면, 요거 리디페이퍼 사 세대 비싸잖아요. 요거를 판매하려고 합니다. 사실 이거 가격이 ONYX BOOX Leaf 가격이랑 거의 비슷하거나 혹은 리디북스가 더 비싸요. 그래서 조금 애매하다. 근데 책을 읽으시려고 ONYX BOOX Leaf를 사시는 건 저는 좀 비추입니다. 확실히 반응 속도가 느려요. 그리고 다른 짓을 할 여지도 있고 막 인터넷도 되고 하니까.
어, 저 개인적으로는 내가 리디북스를 많이 읽고 책을 좋아한다 그러면 리디페이퍼 프로 옛날 버전 큰 사이즈를 추천드리고, 혹은 어, 영어 책을 많이 읽거나 혹은 내가 뭐 이펍 파일을 구해서 혹은 추출해서 읽으실 수 있으면 조금 비싸지만 Kindle Oasis를 추천드립니다. Kindle Oasis의 단점은 여기 충전 단자가 마이크로 오 핀이라는 거, 그거 하나 빼고는 없습니다. 예, 그리고 요 리디페이퍼 사 세대는 아쉽지만 판매를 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많은 이북 책들을 접해봤고, 그렇다고 제가 책을 많이 읽진 않아요. 가끔 읽고 거의 안 읽는 편인데도 이런 저를 책을 자주 읽게 만들어주는 기계는 이 Kindle Oasis가 유일, 유일합니다. 어, 아이패드 같은 걸로 책을 보다가 혹 책을 본다거나 혹은 이런 모니터로 책을 보면 다른 짓도 하게 되고 혹은 뭔가 눈도 아파서 책을 잘 못 읽는데, 어, Kindle Oasis에 책을 넣어서 볼 수만 있으면 책이 정말 술술 읽히고 집중하게 되는 이런 경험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Kindle Oasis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Kindle 다른 디바이스 살 돈으로 저는 오아시스 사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오랜만에 어, 리디페이퍼 기계 리뷰를 해봤습니다. 결론은 뭐 Kindle Oasis긴 한데 저는 요 리디페이퍼 프로가 좋았다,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다음에도 리뷰할 게 있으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